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핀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회원가입과 사용 방법 모두 굉장히 간단하니까 저만 따라와 주시고요. 블로핀은 보안 체계가 굉장히 탄탄하고 수수료가 저렴하기로 유명한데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엄청나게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고요. 이 링크로 가입해야 처음 가입할 때 추가적으로 테더 쿠폰을 지급받을 수가 있고 입금 시에 추가 금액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에 따른 추가금 지급도 진행되고 있으니까 꼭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넘버 중에 편하신 거 선택해서 회원가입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모바일 넘버 눌러서 플러스 팔이로 바꿔주신 다음에 번호 입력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 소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여덟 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체크해주신 다음에 sign up 버튼 눌러주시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케이와이씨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블로핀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블로핀에 접속해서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고요. 퍼즐 당겨서 맞춰주시고 이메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로그인을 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블로핀 로고 눌러서 Identification 눌러서 두 번째 있는 걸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사진을 촬영해 주셔야 하는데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을 찍고 Document is readable 눌러주시고요. 신분증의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케이와이씨 인증 끝났으니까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시큐리티 눌러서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신 다음에 나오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고 구글 오티피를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해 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블로핀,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넣기 해주시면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코드를 다시 돌아와서 구글 적혀있는 곳에 입력을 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입력해 주시면 보안 인증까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로핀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거래소가 아닌 해외 거래소에서 코인을 보내주어야 하는데 비트겟을 사용해 보도록 할 거고요. 우측 하단에 월렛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deposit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나오는 화면에서 상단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바로 아래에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비트겟으로 돌아가 주도록 할게요. 비트겟에서 우측 하단에 지갑 모양 눌러주시고요. Withdraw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on-chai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신 다음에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클릭을 해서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 블로핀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입력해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입력해서 withdraw 버튼 눌러주시면 구글 오티피 코드와 핸드폰 혹은 이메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해서 출금을 완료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블로핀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블로핀 홈으로 들어와 주신 다음에 화면 중앙 하단에 있는 퓨처 눌러주시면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좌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 Funding에서 to Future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은 max 버튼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고요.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차트부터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측 상단에 캔들 모양 눌러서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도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바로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는데 원하시는 거 선택을 해주시고 차트 하단에 엠에이와 볼린저 밴드, 볼륨과 알에스아이 중에 원하시는 지표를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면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방식을 선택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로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마켓과 혹은 limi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면 둘 중에 하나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인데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밑에 있는 원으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좌측 하단에 있는 티피에스엘 밑에 플러스 모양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바로 밑에 있는 close 부분 눌러주시고 마켓 눌러주시게 되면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고 해제해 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좌측 하단에 홈 버튼 눌러서 중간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 금액, 수익률 등을 확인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있는 ongoing 눌러서 현재 진행 중인 트레이딩이나 히스토리 눌러보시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시고 카피하고 싶으시다면 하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 입력을 해주시고 어드밴스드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도 해주실 수가 있는데 레버리지 눌러주시게 되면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가 설정해 놓은 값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요. Fixed leverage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것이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 바로 밑에 있는 티피에스엘 눌러서 손절가 비율과 익절가 비율 설정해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하단에 있는 네모 박스 체크해서 submit 눌러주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카피 트레이더들은 좋은 수익률을 내는 트레이더가 많기 때문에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된다면 이보다 당연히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는데 카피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